네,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이다. 그리고 구더기에게 너는 내 어머니, 내 누이다 하고 부르는 사람이었으며 구더기들이 밑에 퍼져 있고 지렁이들이 덮었었습니다. 저는 목숨이 어떤 것인지도 알지 못하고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였습니다. 육체를 따라 살았으며 육체의 일을 생각하고 육체의 생각으로 사망을 이루었습니다. 이 같은 육체의 생각은 하나님께 원수가 되었으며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않을 뿐 아니라 복종할 수도 없었습니다. 바람에 밀려다니는 비 없는 구름이고 두 번 죽어 뿌리가 뽑힌 열매 없는 가을 나무이며 자기 수치의 거품을 내뿜는 바다의 거친 파도이며 떠돌아다니는 별들로서 물없는 샘이며 폭풍에 밀려가는 안개이니 캄캄한 어둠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헛되며 헛되다 하며 헛되게 지냈습니다. 심지어는 악령들의 천소와 온갖 더러운 영의 소굴과 더럽고 혐오스러운 온갖 소굴이 돼버렸었습니다. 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자유롭게 해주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겠습니다. 어떤 이에게 기적 행함을 주셨습니다. 연기나는 두 부적갱이 그루터기에 불과한 사람이 거룩하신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지렁이 같은 인간을 구원하시되 오직 주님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습니다. 이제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게 하시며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생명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곧 성령을 따라 사는 자 되고 성령의 일을 생각하며 성령의 생각으로 생명과 평안을 얻었습니다. 주 안에서 자랑합니다. 헛되고 공허한 것을 섬기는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베푸신 인애를 버렸지만 저는 감사의 목소리로 주께 이 몸을 산 제물로 드리며 제가 서원한 것을 갚겠습니다. 모든 일에 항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죽은 자들이 살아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살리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죽은 자들이 살아나지 못하면 그리스도께서도 살리심을 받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리심을 받지 못하셨으면 우리의 믿음도 헛되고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죄 가운데 있으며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자들도 죽은 자들도 망하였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바라는 것이 이 생뿐이라면 모든 사람들 가운데 우리가 가장 불쌍한 자들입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심을 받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경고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님의 일에 열심을 다합니다. 이는 수고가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주님은 영이시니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습니다. 네. 이로써 결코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게 되었으므로 하나님 자녀들의 영광스러운 자유에 이릅니다. 이 비천한 몸을 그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은 형상으로 변화시켜 존귀하게 하셨고 영원히 계시는 주님의 보좌에 대대로 이르도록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함께 일으키시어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영원히 있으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두와 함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위해서 감사합니다. 네.
주 예수 믿는 자여 등불을 가지고 신랑을 영접하러 다 함께 나가세. 주님 오실 때가 되고 밤은 깊어가는데 곧 깨어 예비하라. 주님 속히 오신다. 내 등불 살펴보고 기름을 예비해 곧 준비 아니하면 너 때를 놓치리. 저 산에서 파수꾼이 큰 소리로 외칠 때 다 할렐루야 불러 주님 나와 맞으라. 내 고대하던 주여 지금 곧 오셔서 이 어두운 세상 위에 참빛을 주소서. 나의 손을 높이 들어 우리 주께 비오니 이 세상 구세주여 지금 강림하소서. 아멘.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정의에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마음의 문이 가득 찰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어려운 시험 닥칠 때 기도했나요? 주와 함께 당하시며 능히 이기리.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나의 일생 다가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애 영원하리라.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온유입니다. 아주 어릴 때부터 나도 크면 우리 엄마처럼 멋있는 여성이 되어야지 하고 다짐하고 꿈꾸던 게 바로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시간이 흘러서 이제 저는 사회에 첫 발을 내딛게 되었고 어머니께서는 이제 결승선을 앞두고 계십니다. 늘 엄마의 그런 열정과 긍정적인 에너지와 또 끈기와 인내를 보고 자라면서 저도 어른이 되면 그런 자질들을 자연스럽게 얻게 될 줄로 생각을 했지만 학교를 졸업하고 보니 그런 것들이 당연하게 얻어질 수 있는 것들이 아닌 것을 깨닫고 우리 엄마가 얼마나 멋있는 분이었는지 얼마나 대단한 분이었는지를 다시금 깨닫는 매일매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마지막을 축하하고 기념하는 자리이지만 오늘 이후로도 언제까지나 저의 마음속에 그리고 많은 제자들의 마음속에 멋있고 대단한 선생님으로 남아 계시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 사랑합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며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의 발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햇빛보다 더 밝은 건 내 집인데, 햇빛보다 더 밝은 건 내 집인데, 햇빛보다 더 밝은 건 내 집인데, 푸른 하늘 저편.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푸른 하늘 저편. 구원은 내 예수 믿어. 예수 믿고 구원은 내 예수 믿어. 예수 믿고 구원은 내 예수 믿어. 예수 믿으시오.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푸른 하늘 저편. 더 밝은 건 내 집인데, 햇빛보다 더 밝은 건 내 집인데, 햇빛보다 더 밝은 건 내 집인데, 푸른 하늘 저편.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푸른 하늘 저편.
구원 얻네 예수 믿어. 예수 믿고 구원 얻네 예수 믿어. 예수 믿고 구원 얻네 예수 믿어. 예수 믿으시오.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푸른 하늘 저편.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푸른 하늘 저편.